시작! 펜타곤 슬로건을 펜타곤 슬로건을 걸고 있다고요?
잠깐 들어와 근처가 우리 집이야. 나쁜 마음은 아니야. Hey, 어디야 지금 바빠 너랑 치고받는 상상.
키노! 케니 리케리움. 틀렸어요? 키노! 케니 리키리움.
정답! 아, 캐리니 키리움이구나. 아, 이거 이거
내 힌트가 제일 쓰레기였던 것 같아.
저는
나도 좀 공부 좀 했다고 생각했는데 처음 들어보는 공룡.
이어서 두 번째 게임을 진행하게 이 걸린 초성 퀴즈입니다. 디귿, 리을, 기역가 숨어있으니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 밑에까지 보셔야 돼요.
아, 또 뛰어. 힘들어.
저 아이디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올레길을 한번 막 가면 좋지 않을까.
살펴보세요.
이게 하나구나.
뭐야? 이거 설마 내가 아까 그 아까 본 십일 킬로미터 그건가?
뭐야?
둘레길 중 안산 코스에서 친환경 여행을 즐기실 수 있도록 판 깔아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코스로 이동해주세요.
아, 스물세 개밖에 안 남았어?
갈 길이 멀다!
스물세 개면 딱 우리 나이니까.
수목원? 수목원 느낌 쎄한데? 나 수목원 온 기억이 없는데?
수목원 어렸을 때 와보고 안 온 것 같아.
잠깐만, 그럼 여기서 이거 해보자.
어, 소도 인증이네.
아니, 나는 하고 싶은데 그 선글라스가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뭐 되네. 안 돼, 안 돼. 아, 안 돼. 들어와. 형도 안 되면 나도 안 돼. 어. <laughs> 죄송, 죄송님. 죄송님. 아니요, 아니요.
형, 우리 게임하러 온 거예요?
고 제작진 중 한 명을 선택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음.
제한 시간은 오 분, 현금 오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딱지를 직접 적어주세요.
네.
아, 네.
제작진분들이니까 사실 작가님도 포함이죠.
그래, 나 딱지 못 접는데.
딱지 접을 줄 아는 사람.
딱지?
나는 못 접어.
나도 못 접어.
어, 나.
이거 하면은 못 넘, 넘기면은 그거 아니야?
뺨 맞아야 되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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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역시.
우석이 못 만들면 우석이 아니지.
만들었다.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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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봐. 봐봐.
뭐야, 내가 제일 처음으로 만든 거야.
힘전이야.
뭐 하는 거야, 빨리 내놔. 아, 나 비켜. 내 거야, 이거.
아니야. 나만의 딱지를 만들겠어.
이 종이로만 어떻게 해서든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어, 맞아.
예쁘게 만드는 것보다 잊을 수 있는 딱지가 중요해요.
실천하는 사람이 있네.
이걸로 넘기시기도 해야 돼요.
야, 강.
아이!
아, 왜 그러세요?
아, 아.
가운데예요.
야, 야, 이거 만져봐.
딱지예요.
야, 이 맞아도 아프겠어, 이거는.
잠깐만.
한 번에 때리면 돼.
아, 일단 패스 생각 없으니까 일단 때려보고 한번 생각하자.
그러니까.
일단 해보자. 빨리 해보자.
일단 해보고 생각하자.
어, 해보자. 해요. 시.
시작.
한 명씩.
아니, 한 명씩 해?
어. 야! 야, 한번 해볼게요. 어, 넘어갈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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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넘겨지!
넓혀주세요. 다치게 멤버들.
네.
야, 내 거는 의미가 없어. 내 거는
어, 형.
다리 잡았어?
사시나무야.
바닥에 돌 하나 깔아봐. 돌 하나 깔아.
오케이.
야, 한번 해볼게요. 어, 넘어갈 것 같은데요?
야, 우석아.
아, 뭐 밑에 뭐 달린 거 아니야?
일단 해보자.
아씨. 넘긴다 했지? 넘긴다 했지, 내가?
야, 야.
야, 내가 넘긴다 했잖아.
믿고 있었어, 믿고 있었어.
어. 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자.
하나, 둘, 셋 하고 같이 하자, 이쪽을. 하나, 둘, 셋.
타임아웃이요? 마지막 한 번만 해봐도 돼요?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네.
대신 하프입니다.
어, 야, 이, 야.
처음부터 이만 오천 원 주시지.
가 에이스다. 딱지 에이스. 딱스.
됐다! 아! 됐다!
아, 딱지 제일 싫어.
자, 신현 씨.
뺨 마, 마, 많이 맞겠다, 나도. 감사합니다, 멤버들.
만 원 아닌 게 어디.
아, 찝찝한데. 다음은 무슨 게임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그러니까. 아, 재밌는 것 같아. 하나씩 격파하는 게.
네 번째 게임입니다.
어허.
단체전입니다.
오케이.
어, 단체전.
먼저 두 명, 세 명씩 짝을 이루고 순서를 정해주세요.
이렇게 세 명. 오케이.
아, 잘, 잘할 수 있어요.
저.
네 번째 게임은 이 인 삼각 이어달리기입니다. 팀이 된 멤버끼리 다리 한쪽씩 묶어 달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뛰어야 되는 거네?
코스를 따라 달리면
근데 우석이랑 내가 다리 길이가 너무 차이 나서 이거 큰일 났네.
가운데 여원 형이야? 야, 큰일 났다.
둘, 하나, 둘.
아, 진짜 불편해 보여. 편하다, 너무 편하다.
야, 이거 어려워.
오케이, 오케이. 나 준비됐어.
자,
어.
자, 세 분이서는 저기 반대쪽으로 가시면 되고.
자, 우리 걸어서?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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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걸어서 여기까지 간다고?
너랑 나랑 이, 너 오른발부터 시작. 다, 다.
오, 좋아.
어, 엄청 빠르네. 야, 다.
형! 최대한 빨리 갈게요.
어.
셋에 밟아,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미션, 미션. 둘, 셋. 허수아비 인증샷. 허수아비.
어, 어떻게 올, 이렇게. 보여?
어, 올려, 올렸어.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아, 말벌이야, 말벌! 둘, 셋,
말벌이 뭐야? 아, 말벌.
둘, 셋, 둘, 셋. 준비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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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말에 다섯 문제를 맞춰줘야.
어.
왜, 네, 네, 상남, 상남자, 상남자.
정답! 나, 엑소.
러브샷, 러브샷, 러브샷.
뭐 있잖아.
몰라. 그게 뭐야?
패스, 패스, 패스!
어. 한 번 남았어요.
패스 막 하지 마.
아브라카다브라!
아니야,
선배님.
헤이 닥터 베베.
닥터 베베.
펜타곤, 닥터 베베. 정답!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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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후이의 생일은 하나, 둘, 셋.
시월 이십구일.
아, 팔 이십칠, 팔 이십칠.
팔월 이십구일.
홍석은 찍먹일까 부먹일까? 하나.
데뷔 공 틀린 사람 있어요?
아니, 안 틀렸어.
안 틀렸어?
어, 신형이 거릴라라고 하긴 했는데 넘어갔어.
고릴라.
그래.
무슨, 뭐가 그래요?
뭘 그래야?
거가 아예 없는데.
go라고 했는데.
오만 원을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아, 무조건 성공이죠. 오 분 안에 들어갔잖아, 우리.
오 분 안에 통과를, 오 분 안에 통과를.